먹고 또 먹고 그리고 또 먹고 배불러도 먹고 다시 먹고 아무리 먹고 먹어도 여전히 먹고 싶은 맛있는 먹거리가 남아있는 곳으로 여러분 함께 가보실래요?
여러분들 모두 엄마 아빠 손잡고 시장 구경하면서 맛있는 먹거리 먹어보신 기억 있으실 겁니다. 오늘 공감천안에서는요, 맛있는 먹거리와 볼거리가 풍부한 남산중앙시장을 소개해드립니다. 함께 가보시죠.
이곳은 천안시 동남구 사직동에 위치한 남산중앙시장입니다. 늘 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이곳은 천안의 사랑받는 전통시장 중 하나인데요. 맛있는 먹을거리와 더불어 다른 곳에는 없는 다양한 간식거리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중 중앙시장의 터줏대감 천안 옛날 호떡. 노련한 동작으로 호떡을 굽는 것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지금 처음 먹으러 왔는데 굉장히 설레네요.
전국적으로도 유명하다는 옛날 호떡. 뜨거워도 안 먹을 수는 없는 맛. 호호 불어가면서 먹어보는데요. 그 맛 어떤가요?
그냥 시장에서 파는 호떡이랑 다르게 반죽이 이게 느낌이 달라요.
저도 하나 먹어보았는데요. 맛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을 것 같아요.
옛날 호떡 하나 있다고 해서 여기 많이 찾아오셔요. 그래갖고서 나이 드신 분들은 이 호떡이 없으니까 서울서도 내려와서 먹어요, 이 호떡을.
그 다음으로 달려간 곳은 너무나도 유명한 꽈배기집. 준비된 꽈배기 반죽이 기름 속으로 투하됩니다. 그런데 꽈배기 모양이 너무 이상해요.
아주 못생겼죠? 대신 맛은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튀겨진 꽈배기는 가판대로 바로 진열되는데요. 여느 꽈배기와 다르게 못생겼지만 그 색깔은 노릇노릇하고 먹음직스러워서 시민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는데요.
예, 다른 것보다 예, 찹쌀이라 그런지 맛도 쫀득하고 맛있어서 자주 애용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중앙시장엔 떡볶이, 통닭, 만두, 옥수수, 떡, 족발 등 여러 가지 맛난 먹을거리들도 있답니다. 그 다음으로 천안의 명물 옛날 호두과자 집에 가보았는데요. 이곳의 튀김 소보로 호두과자는요. 호두과자를 튀기기 위해 다시 반죽에 넣고요. 그 다음엔 소보로 가루를 위에 다시 꼼꼼히 입혀줍니다. 그리고 냉동실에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숙성을 시키는데요. 이를 소보로를 튀겨내듯 기름에 넣어 튀겨줍니다. 튀김 소보로 완성! 바삭바삭하게 잘 튀겨낸 소보로를 열어보면 그 안엔 호두과자가 숨겨져 있는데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넘어가죠? 가만히 있을 제가 아니죠. 직접 먹어보았는데요.
네, 제가 먹어보니까요. 이 안에 튀김도 있고 또 소보로도 있고 또 호두과자도 있어서 참 좀 특이합니다. 네, 이 세 가지 맛이 하나에 다 있으니 뭔가 참 오묘하기도 한데요.
천안역으로 오셔서 달콤한 옛날 호두과자도 먹고 남산 중앙시장의 다양하고 특이한 먹거리 맛보시러 와보세요. 천안에만 있답니다.